로마서 8장 14절 이하에는 이런 말이 나와요. 제가 읽을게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고난은 왜 오죠? 섬겨야 해서 와요. 지는 역할을 해야 돼요. 예수께서 그러셨던 것 같이 그것이 예수에게 영광이었던 거 기억하신다면 지는 역할을 우리에게 맡겼다는 것은 영광이죠. 네가 하나 짐으로써 저 모두를 영광된 자리에 함께 데리고 와라. 이게 우리 인생이고 현실이라는 것이죠. 여기 성경이 약속하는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운명, 우리의 책임이 녹아 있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요한복음 1장 13절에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권세는 권력적이지 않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는 것이 영광이었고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었듯이 그가 가진 모든 권세는 마태복음 28장 18절 잘 외우시는 말씀같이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지니라. 자, 얼마나 명백해요. 근데 왜 서로 속이고 사는 거예요? 스스로를 속이고 영광과 기쁨이 없는 아무것도 아닌 비난과 저주와 절망과 분노 속에 사로잡혀서 누구를 비난해서 무슨 기쁨이 있겠어요? 그 죄인을 하나 밝혀내는 게 무슨 큰일이겠어요? 죄를 잡지 말고 이 복음을, 이 기쁨을, 이 기적을, 이 웃음을 나누도록 되어 있는데 왜 쫓아다니면서 시비인 거예요? 목사님, 지난 주간에 무슨 일 있으셨어요?
여러분들에게 있었죠. 여러분들이 지난 주간에 제대로 한 번이나 통쾌하게 웃으셨어요? 세상적인 통쾌함은 누구 잡는 거죠. 우리의 통쾌함은 맞아, 이게 복음이야, 이게 신자의 존재 가치야, 그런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 이렇게 무시무시한 약속을 하신 것으로 우리의 이 신앙에 대한 이해를 확고하게 하기로 합시다. 호세아 2장 19절과 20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멸망을 이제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너희들은 다 벌을 받아서 다 쫓겨가고 너희들 다 망한다. 속에 이게 나옵니다. 너희가 멸망할 것이지만 그건 끝이 아니다. 내가 너희를 다시 기필코 회복하고 내 약속과 약속한 복을 지키겠다죠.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함께 살게 돼요. 결혼이란 얼마나 대등한 거예요. 그 결혼이란 둘을 다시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아내가 나고 내가 아내고 그러죠. 어디서 어디까지 책임을 분할하지 못해요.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느껴요. 책임을 공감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는 존재예요. 여러분에 대한